자, 이천십구 년 구월 고일 학평, 자, 이십 번으로 나온 문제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구 이하의 자연수 n이니까 보통 이런 거 했으면 n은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기보다는 선생님 주로 어떻게 쓰냐면 n은 일, 이 이렇게 삼, 사를 해서 구 보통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쓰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했는데 이제 이렇게 써야지만 중간에 끼어 있는 숫자로 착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어떤 어떤 자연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좀 추천을 할게요. 자, 어떤 다항식 피엑스가 있는데 피엑스는 지금 보니까 사 차, 이 차 상수로 주어져 있는 그런 어떤 사 차식이네요. 그죠? 사 차, 이 차 상수 돼 있으면 우리 뭐 생각나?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우리 보통 배웠죠? 사 차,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이 차, 그 다음에 뭐 상수, 뭐 이렇게.
치환해서.
그쵸. x제곱을 t로 치환해가지고 푸는 거. 혹은 x제곱을 t로 치환했을 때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어떻게 한다? 제곱 빼기 제곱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인수분해한다. 요거까지 기억나니?
음,
아, 어떻게 돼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방금 쓴, 쓴 것처럼 엑스 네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는 영 이런 것들은 치환하면 뭐가 돼요? 인수분해가 되죠.
네.
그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x제곱 그 다음에 뭐라고 한번 해볼까? 플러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치환했, 아이고, 엑스 네제곱이죠.
음,
자, 이거는 치환했을 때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안 되는 애들은 어떻게 하자고 했었지? 얘는 제곱 빼기 제곱으로 만들자고 했었어. 자, 누구랑 누구를 보고 여기 엑스 네제곱과 여기 사를 보고요. 자, 어떻게 만들자? x제곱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으로 만들자. 그렇게 되면 사 엑스제곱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더하기 x제곱 뒤에 빼기 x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요만큼 덩어리를 뭐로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만들 수 있고 뒤에 빼기 x제곱 이렇게 오니까 우리는 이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요거의 제곱 빼기 요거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합차 공식 쓸 수 있어서 결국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또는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이 이렇게 쪼개, 쪼개진다는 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던 기억이 없을 수도 있지만 <laughs> 있어야 되거든요.
네.
자, 사 차. 사 차, 이 차 상수. 자, 사 차, 이 차 상수는 보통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진다 라고 하는 거를 공부를 했었습니다.
음,
혹시 기억나세요?
네.
<laughs> 자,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친구 요 기억이 있으면 요 친구도 이제 딱 봤을 때, 어, 선생님 사 차, 이 차 상수 반가워요. 그죠? 그러면 사 차, 이 차 상수 반가우니까 우리가 어떻게 한번 해볼까? x제곱 자체를 일단 t로 치환해가지고 한번 해보면 t제곱 더하기 t 빼기 n제곱 빼기 n이 되는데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이너스 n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되니?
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n과 n 플러스 일 이렇게 하게 된다는 거. 요거 괜찮아요? 자, 그러면 tt 이렇게 하게 되니까 맞죠?
네.
그러니까 가운데 nt 플러스 t 마이너스 nt 하니까 t 하나 남으니까 이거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x제곱 빼기 n 하나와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n 플러스 일 하나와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된다는 걸 얘기할 수가 있겠고, 는 영이라고 우리가 해보면 결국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지금 얘가 영 되는 부분과 얘가 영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후발주자는 영이 될 수 있니 없니?
없어요.
없죠. 왜 그러냐면 x제곱에다가 자연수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얘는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을 근으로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봅시다. P에 루트 n을 집어넣으면 영이 된대. 자, 그러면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px는 영이 되는 식에다가 루트 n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것은 x는 루트 n이 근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기역은 맞다고 할 수 있겠어? 틀리다고 할 수 있겠어?
맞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봅시다. 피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는 두 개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자, 디귿 바로 갈게요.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자, 여기 보세요. 모든 정수 k. 그러니까 정수는 싸그리 다 모아서 여기 k, 그 x 자리에다가 넣었을 때 이게 영이 되지 않게 하는, 영이 되지 않게 하는 모든 n 값의 합은 삼십일이다 라고 주어지고 있어요. 어? 선생님, 이건 무슨 말일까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어떤 정수를 넣어서 영이 안 된대. 그러한 n 값의 합은 삼십일이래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K를 넣었는데 영이 안 된대. 자, 그럼 아무거나 한번 실험을 해보면 되겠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우리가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P 지금 K라고 했으니까 이 K는 어디에 넣은 거야? X 자리에다가 넣은 거죠.
X.
그쵸?
네.
그러면 X 자리에 넣어서 우리가 영이 되게 만들려면 그러면 어떤 애여야 돼요? X 자리에 넣어서 얘가 영이 되게 만들 거야.
자, 그럼 아무거나 한번 해보자. 자, n은 뭐예요? 구 이하의 자연수예요. 맞습니까?
네.
어, 그러면 n은 구 이하의 자연수인데, 그럼 아까 우리가 써놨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써놨죠.
네.
그럼 그랬을 때, 자, 잘 봐봐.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k에다가 어, 피케이가 지금 영이 되게 하는 그러면 정수 k는 누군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요 식의 근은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라고 했죠.
음,
자, 그러면 n은 지금 얼마부터 일부터 얼마까지가 가능한 거야? 구까지가 가능한 거야. 자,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상황이 여러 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요 방정식은 한 개일까 아니면 여러 개로 바뀔 수 있을까?
음,
여러 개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무슨 말인지 보여줄게.
네.
잘 봐봐. 첫 번째, n이 예를 들어서 일이라고 한번 해보자.
음,
그럼 n이 일이면 식이 어떻게 되겠니?
음,
x제곱 빼기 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말 이해돼?
음, 네.
그러면 요거는 x제곱 더하기 이가 되니까 이거는 영을 만족시키는 정수는 여기서는 나올 리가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서 요걸 만족시키는 x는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일 거야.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p 마이너스 일이 영이거나 p 플러스 일이 영이라고 할 수 있어. 지금 이거 학생들이 왜 헷갈리는지를 너가 잘 생각해야 돼. 지금 이 문제는 n값이 일로 세팅되냐, 이로 세팅되냐, 삼으로 세팅되냐, 사로 세팅되냐, 또는 구로 세팅되냐에 따라서 방정식의 모양, 형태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더 헷갈리게끔 K라는 친구가 등장하고 또 이게 영이 아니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애들을 헷갈리게 하는 요소라고요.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어? 그러면 이걸 안 헷갈리게 하려면 지금 상황이 몇 가지가 나오겠어?
네.
총 아홉 가지가 나와. n이 일부터 n이 구까지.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러면 자, n이 일일 때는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n이 일일 때는 선생님이 그래서 식을 보여준 거야. 자, n이 일일 때는 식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근이 이렇게 나와. 그러면 그 근 중에서는 정수값이 정수값을 넣었을 때 영 되는 정수값이 있어요, 없어요?
음,
지금 보니까?
있지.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정수잖아.
있어요. 네, 네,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이거 선생님이 이따가 좀 정리해 줄게. 나는 지금 너가 왜 헷갈리는지 알거든? 근데 선생님이 상황을 정리해 주면 이게 애매모호하던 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거야. 자, 두 번째, n이 이일 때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자, n이 이일 때는 방정식이 x제곱 빼기 이에 x제곱 더하기 삼은 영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x값은 뭐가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와. 맞지? 근이. 자, 그럼 여기서 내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네.
이제 요 식을 영이 되게 하는, 지금 여- 현재 지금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지금 선생님이 네모 박스 치는 요만큼이 피엑스가 되는 거야. 이해돼? 다시 한번 여기 위에 있는 피엑스. 자, 얘가 피엑스야.
음.
자, 그러면 이 피엑스에 대해서 p에 정수를 넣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친구가 존재할까요? 안 할까요? 지금 요 식에 대해서.
현재 해요.
정수 얼마를 넣어야 영이 돼?
아니, 루트 삼.
루트 삼이, 루트 삼?
아, 그건,
어, 지금 루트 삼은 일단은 아예 고려 대상이 아닌 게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어. 만약에 루트 삼을 넣게 되면 얘는 삼 더하기 삼이 되는데.
음, 아,
뭐 루트 삼아이?
루트, 이, 음,
어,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야. 맞아.
음.
자, 얘를 영이 되게 하는 값, 어,
근데 그, 루트 삼 만약에 i를 넣으면 되긴 돼요, 저게?
어, 되긴 되지. 그럼 그걸 허근이라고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이, 이 디귿 보기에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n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 요 피엑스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나, 피엑스는 영이라는 식이 만들어지는데 이 피엑스는 영이라는 식을 만족하는, 그러니까 근 중에서 정수인 근이 있냐는 거야. 지금 식이 이렇게 됐을 때 x에다 정수 넣어서 이거 영 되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없는.
없죠. 어떤 정수를 넣어도 이거 무조건 영 안 되지.
네,
왜냐면 얘를 영 되게 만드는 x값은 실수 범위 중에선 풀마 루트 이밖에 없어.
네,
그렇다는 것은 무슨 말이야? 정수 중에서는 영을 만들 수 있는 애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아까 상황이랑 비교해 볼까?
음,
아까 n이 일일 때는 어떻게 돼 있었어? 아까 n이 일일 때는 식이 어떻게 돼 있었어? 요렇게 돼 있었지? 지금 요게 누구 식이었어?
음,
피엑스식이었어. 피엑스식. 이해되세요?
음,
요게 피엑스식이었는데 이 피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정수값이 있었어, 없었어?
아, 있었어요.
얼마였지, 그게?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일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n이 일인 상황과 n이 이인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무슨 말인지 선생님 말 이해되겠어?
음,
괜찮죠? 자, 그러면 n이 삼인 상황을 가지고 해볼게.
음,
아마 세 번째까지 하면 이제 너가 완벽하게 이해할 텐데 n이 삼인 상황을 한번 가정해보자. 그럼 n이 삼인 상황은 피엑스식이 이제 어떻게 정의되는 거야? 피엑스식이 x제곱 빼기 삼에 x제곱 더하기 사. 그 다음에 그러면 피엑스는 영 된다. 그러면 얘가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물어볼게. 이제 이 피엑스에다가 정수를 넣어서 x자리에 정수를 넣어서 영 되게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얼마 넣으면 돼?
마이너스 이, 아니, 이, 아니, 아니, 어, 어, 네.
이 넣으면 영 되나? 그러면 사 더하기 사라서 이거는 영이 안 되는데?
음, 그럼 없는,
없죠. 여기서는 근이 원래 뭐가 나와요?
네,
풀마 루트 삼이 나오는 거지?
네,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 루트 삼이나 마이너스 루트 삼을 집어넣으면 피엑스를 영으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정수 중에서는 영으로 만드는 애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지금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조금 감이 잡히니?
네.
그러면 n은 사일 때는 어떨까? n이 사일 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직 안 썼어. 이거 된다, 안 된다? 그거 한번 예측해 볼래? 여기 이거 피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정수값이 있을까, 없을까?
음, 오를 넣었을 때요?
사를 넣었을 때. n자리.
되는,
되죠. 맞아. 이제 잘했어.
네.
잘했어. 왜냐면 x제곱 빼기 사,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요게 지금 현재 피엑스가 되는데, 그러면 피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x값 중에 우리는 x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p에다가 정수를 넣어서 이것 값이 영이 되게 하는 그 정수는 풀마 이로 분명히 존재하죠. 자, 그럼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요. 양이랑 염소로 나뉘듯이 딱 두 갈래로 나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n이 일인 경우에는 p에다가 정수를 넣었을 때 영 되는 애가 있었어. 그러니까 n이 사인 경우에도 p에다가 정수를 넣었을 때 영이 될 수 있었어.
음,
그런데 n에다 이를 넣거나 n에다 삼을 넣었을 때는 p에다가 정수를 넣었을 때 영이 되는 애가 단 한 개도 없었어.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러면 n이 무슨 수일 때? n이 제곱수일 때는 p에다가 어떤 정수를 넣어서 영이 되는 것이 가능했고, n이 제곱수가 아닐 때는 p에다가 정수를 넣어서 영이 되는 것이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쌤 말 이해가 될까?
괜찮아? 이거?
네.
음. 자, 그럼 이제 디귿 보기 한번 판단해 볼게요. 자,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정수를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p에다가 정수를 넣어가지고 영이 안 되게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은 삼십일이래.
음,
자, 그러면 n은 아까 일일 때는 p에다 정수 넣어서 영 될 수 있었지? n이 사일 때도 p에다 정수 넣어서 영 될 수 있었어.
아,
n이 구일 때도 p에다 정수 넣어서 영이 될 수 있었어.
어,
나머지 숫자들은 p에다가 아무리 정수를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넣어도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었어. 그 친구들을 더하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삼, 오, 육, 칠, 팔 이 친구들이겠죠. 쌤 말 지금 이해가 될까?
음,
어, 그러면 이, 삼, 오, 오 더하기 오는 십, 십육에다가 칠, 팔, 십오 더하니까 삼십일이 맞다는 거죠.
돼요.
자, 혹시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 문, 이 디귿 표현이 참 어려웠어. 모든 정수 K에서 이게 영이 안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 근데 선생님이 보기가 어려우니까 이 보기를 상황을 세팅해주면서 한 거야. 그러니까 구 이하의 자연수 n이라고 하는 건 요 식이 사실은 아홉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n이 일일 때의 식, n이 이일 때의 식, n이 삼일 때의 식부터 n이 구일 때의 식까지 아홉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얼굴은 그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 근을 뱉어내는데 지금 문제에서 디귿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그랬을 때 우리가 피케이, P에 어떤 정수를 넣어도 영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피엑스가 정수가 아닌 근을 근만, 정수인 근이 아닌 거, 정수가 아닌 근만을 갖고 있는 그 n 값은 얼마가 세팅됐을 때 되느냐라고 한 거니까 선생님이 여기다가 실험을 해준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아, n이 제곱수일 때는 정수근이 있고 n이 제곱수가 아닐 때는 그냥 무리수근만 있구나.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정수인 근이 없어야 되니까 무리수인 근만 있어야 되니까 제곱수가 아닌 n 값들을 다 더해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삼십일이 맞구나. 요렇게 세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말 이해되실까요?
네.
오케이.